네, 안녕하세요. 모바일 게임의 미래를 열어가는 컴투스에서 근무하고 있는 임상민입니다. 이번 세션에서는 CloudFront를 활용한 글로벌 진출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컴투스에서 이천십이 년부터 국내외에 출시되는 게임들의 안정적인 운영을 위한 인프라 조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서버에서부터 씨디엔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부분을 성능, 가용성, 확장성을 고려하여 최적화하는 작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컴투스는 현재 한국을 비롯하여 여러 곳의 현지 법인을 통해 글로벌 모바일 게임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전체 매출의 칠십삼 퍼센트가 해외에서 창출한 수익으로 창사 이래 최대의 실적을 기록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잘 알고 계시는 서머너즈와 낚시의 신은 출시한 이래 삼천만 다운로드를 기록하여 주 매출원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글로벌 사업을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실제로 성공적으로 비즈니스를 운영함에 있어서 게임 패치와 이미지와 같은 컨텐츠를 end user에게 안정적으로 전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 되었습니다. 또한 컴투스는 주로 서버와의 interaction을 최소화하여 글로벌 서비스에 적합하게 개발함에 따라 오히려 클라이언트를 배포하는 씨디엔의 성능과 안정적인 운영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컴투스는 이천십사 년부터 CloudFront를 사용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처음에 고려하게 된 계기는 성능과 가용성 부분이 타 씨디엔 업체와 비교하여 동등한 수준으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또한 가장 좋았던 점은 실제 서비스 세팅까지 vendor의 전문가의 도움 없이 웹 콘솔로 수분 만에 세팅이 가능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클릭 몇 번이면 전 세계 오십여 개의 엣지가 서비스 준비 상태로 된다는 점은 매우 큰 매력으로 다가왔습니다. 아래 그래프는 Cedexis라고 하는 third party benchmarking 결과입니다. 실제 아이디씨에서 측정한 것이 아닌 실제 end user로부터 각각의 씨디엔에 접근한 결과로 어떤 수준에서 서비스 받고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프에서 볼 수 있듯이 service availability는 다른 씨디엔 vendor와 견주어도 동등한 수준이었습니다. CloudFront는 SuperPOD 기반의 씨디엔입니다. 예전에 씨디엔 개념이 처음 나왔을 때는 인터넷의 last mile이 매우 좋지 않았을 때입니다. 그때의 씨디엔은 팝의 개수가 아주 중요했지만 최근 들어 last mile이 급속도로 좋아지게 좋아짐에 따라 팝의 개수보다는 다양한 아이에스피가 위치해 있는 인터넷 exchange의 대규모 bandwidth를 확보하고 있는지가 점점 중요해지는 것 같습니다. 또한 latency 역시 last mile에서 측정한 결과값을 보면 top tier에 속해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origin, 프로토콜, logging 옵션 등 세 가지 스텝만으로 바로 테스트해 볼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실제로 에이더블유에스에 직접 연락하지 않고서도 웹 콘솔을 통해 미리 성능 등을 테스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설명드린 세팅이 완료되는 즉시 한국에는 두 개의 POP을 비롯하여 전 세계의 오십이 개의 POP을 통해 컴투스의 게임이 배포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는 전 슬라이드에서 말씀드린 SuperPOD 기반의 인프라로 다섯 개 대륙을 커버하고 전 세계 삼십칠 개 주요 도시를 커버하고 있습니다. 게임이 주로 소비되는 곳은 도시 지역이 많기 때문에 이러한 CloudFront의 글로벌 coverage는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성능이나 접근성에서 좋은 평가를 줄 수 있었지만 작년에 처음 CloudFront를 도입할 때만 하더라도 씨디엔을 사용하는 end user에 대한 분석이나 모니터링에 대해서는 미흡한 점들이 보였습니다. 즉, 별도의 reporting을 위한 메뉴가 존재하지 않아 쌓이는 로그를 통해서 직접 우리가 분석해야 하는 요건이 생겼습니다. 처음에는 third party tool을 도입을 검토를 하였습니다. 실제 시중에는 웹 서비스 기반의 CDN reporting tool이 있지만 저희와 같이 수억 건의 로그가 쌓이는 업체들이 사용하기에는 중간에 응답이 없거나 너무 느린 경우가 많아 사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고려한 것이 저희가 직접 Hadoop과 data warehousing 기반의 솔루션을 사용하여 자체적으로 구성을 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모든 시스템을 구현하려다 보니 저희 자체가 개발력도 상정돼야 하는 노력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던, 그러던 도중 에이더블유에스의 CloudFront 팀과 미팅을 하게 되었고 저희의 다양한 요구사항을 전달할 수가 있었습니다. 마침 이천십사 년 말부터는 자체적으로 에이더블유에스 reporting tool을 제공하기 시작하였고 해당 기능은 만족스러웠습니다. 크게 보면 두 가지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reporting 기능으로 수시간 전의 데이터를 reporting해 볼 수 있는 기능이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일별 전송량이나 HTTP response code의 통계가 대표적입니다. 두 번째로는 모니터링 기능으로 실시간으로 전송량, response code 등에 대한 알람을 받을 수 있도록 설정이 가능해졌습니다. 그 외에도 날짜별로 origin까지 다녀오는 missed 요청, 가장 요-, 자주 호출되는 유알엘의 hit ratio, 응답 코드, 전송량 등을 reporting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브라우저별로 요청 건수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래 보시면 웹 컨텐츠의 경우는 크롬, 파이어폭스, 아이이 등 다양한 브라우저를 비롯하여 iOS, 안드로이드 등 device별로도 요청 건수를 조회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별로도 요청수와 전송량을 뽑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통계를 뽑아볼 수 있는 기능을 콘솔에서 자체적으로 제공하기 시작하였고 씨에스브이 파일 export 기능도 현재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씨디엔을 사용하면서 컨텐츠 expire에 대한 제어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CloudFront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기본적으로는 매 이십사 시간마다 한 번씩 origin에서 갱신을 해옵니다. 즉, 티티엘 값이 아무런 설정이 없으면 이십사 시간이 됩니다. 하지만 origin의 header에 각 object별로 caching되는 시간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CloudFront의 edge에 최소 머무르는 시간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max age를 육십을 주게 되면 이는 육십 초 동안은 origin에 다녀오지 않고 육십 초 이상이 지나게 되면 origin에게 request를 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자주 바뀌는 컨텐츠에 대해서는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개발하는 동안에는 삼십 초 동안의 짧은 max age를 두고 실제 서비스에는 더 길게 두는 경향이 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파일 이름 자체에 versioning을 통해 invalidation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는 파일 이름 자체가 바뀌기 때문에 매우 효과적이고 확실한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요청하는 클라이언트에 대해서도 특정 규칙에 의해서 object를 요청을 해야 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invalidation 에이피아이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십에서 이십 분 정도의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앞의 방법들인 티티엘이나 versioning을 통해 해결할 수 없는 마지막 방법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최근, 최근에는 물음표 뒤에 파라미터를 달리하여 query string을 변화시켜 강제로 새로운 object를 받아오기도 하긴, 하기도 합니다. 컴투스에서는 CloudFront 이외에도 다른 씨디엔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게임이 성공적으로 글로벌에 런칭을 하게 되면서 하나의 씨디엔의 의존성을 갖게 되면 리스크가 너무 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현재 가중치에 따라 multi 씨디엔에 분배한다든가 혹은 failover 형태로 구성한다든가 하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또한 origin 역시 최초 request 시 가장 가까운 origin에서 서비스할 수도 있, 있도록 아키텍처를 설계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 엘에이에 있는 사용자가 CloudFront로 요청, 최초로 요청 시에는 가장 가까운, 가까운 곳에 엘에이 엣지로 연결이 되지만 마-, 만약 origin이 도쿄에 있는 경우 그 사이의 latency 응답 때문에 느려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근처의 오레곤 지역의 origin으로 갈 수가 있다면 훨씬 빠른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그 이유 때문에 multi origin 기법을 사용하여 가장 가까운 origin을 자동으로 선택하게 하고 있습니다. 먼저 에이더블유에스의 Route 오십삼은 디엔에스 서버 역할을 담당합니다. 즉, 도메인 문자열을 아이피 resolving 해주거나 redirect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우리는 Route 오십삼을 통하여 다양한 방식으로 multi 씨디엔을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Weighted round robin을 통하여 오 대 삼 대 이와 같은 비율을 CDN 간의 가중치를 두어 rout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end user와 가장 가까운 latency가 짧은 씨디엔으로 라우, routing이 될 수 있도록 설정이 가능하며 failover 형태로 가, failover 형태로 메인 씨디엔이 작동하지 않을 때에만 second 씨디엔을 사용할 수 있도록 설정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국가별로 미국은 A 씨디엔, 일본은 B 씨디엔과 같이 설정 역시 가능합니다. 이러한 형태를, 형태의 룰을 섞어서 계층적으로 형태로 사용도 가능합니다. 이에 컴투스에서는 다양한 routing 옵션을 활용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CloudFront가 바라보는 origin 자체를 여러 개를 두어 관리하는 방식입니다. 만약 origin이 미국, 유럽, 일본의 세 군데를 유지하고 있다면 일본의 게임 user는 당, 당연히 미국이 아닌 일본의 origin에서 가져오는 것을 더 빠르게 서비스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시나리오를 지원하기 위해서 라우터 오십삼에 geolocation routing이나 latency based routing을 이용해서 origin을 여러 개를 등록할 수 있게 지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multi 씨디엔과 multi origin을 합한 그림입니다. 지금까지 컴투스의 CloudFront를 활용한 글로벌 진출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